예, 반갑습니다. 정의뇌박 이재원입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TMS에 대한 질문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TMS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드려볼까 해요. 자, 그래서 이 TMS에 대한 부작용이라고 할까요? 예, 그 부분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TMS는 굉장히 안전한 치료 방법이에요. 그래서 약은 온몸에 퍼져서 간에도 부담을 주고 콩팥에도 부담을 주고 여러 가지 부작용을 일으키죠. 근데 이 TMS라고 하는 뉴로모듈레이션 방법은 모두 다 이 머리 쪽에다가 직접 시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두피에 좀 불편감, 요거 말고는 사실 다른 큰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은 없어요. 이 시술은 요게 이제 전자석으로 바뀌면서 딱딱딱딱 하는 소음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전자석이 될 때 그 마그네틱 펄스, 자기장 펄스가 나올 때 머리를 이렇게 톡톡톡톡 건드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마사지 받는다고 생각하세요. 두피 마사지 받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이게 긴장을 하시면 근육이 막 긴장이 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이 펄스가 가해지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두통이 생기거든요. 예. 그래서 이 머리에다가 뭐 이게 기계를 막 갖다 놓고 막 딱딱거리는 소음이 나고, 이게 처음에 두렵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자꾸만 마사지 받는 것처럼 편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다른 통증이나 이런 불편감이 오히려 더 없어지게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시술을 받으시던 분 중에는 초기에 한 1회, 2회 정도 치료를 받을 때 조금 이제 머리가 두통이 생기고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 이게 맞아보고, 아, 이게 별거 아니구나, 정말 마사지 받는 거랑 비슷하네, 이렇게 느껴지시면은 그때부터는 긴장할 필요도 없고 두통이 발생을 하지 않게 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겁을 내실 필요가 없다. 겁을 내게 되면은 긴장성 두통이 생긴다. 이거는 그냥 뭐 타이레놀이나 무슨 뭐 그런 뭐 애드빌 이렇게 약국에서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진통제로 충분히 이제 조절이 되는 정도의 두통이 생길 수 있어요. 그거 이외에는 다른 부작용은 없고요. 또 이 자극이 이 뇌신경세포를 자극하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전두엽을 자극을 하고 싶잖아요. 근데 전두엽이 이렇게 있으면 전두엽 바로 밑에 안구가 있어요. 바로 밑에. 예, 그래서 눈에는 망막도 있고요.
또 거기 연결되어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근육들이 분포가 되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치료를 받으시다가 잘못해서 이렇게 망막이나 근육을 건드리는 경우에 이 눈이 자꾸만 뭔가 조금 불편한, 그래서 이게 통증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clears throat> 또 이제 망막이 이걸로 자극이 될 때는 번쩍번쩍하는 이걸 포스펜 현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번쩍거리는, 뭐 번개가 치는 것처럼. 이게 망막에 있는 신경세포들이 활성화돼서 생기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부작용 중에 하나이긴 한데 조금 놀라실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건 전혀 망막이나 눈이나 이런 데 문제가 있는 거는 아니고요. 그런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을 부르셔야 돼요. 의사 선생님, 지금 저 불편합니다. 눈이 조금 불편해요. 어디가 아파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 위치를 적당히 그런 자극이 없는 위치로 바꿔서 시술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시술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은 사실 그게 이제 다고요. 자, 그리고 이 TMS 시술을 그러면은 몇 살부터 할 수 있는지, 지금은 이제 성인에 대해서는 이제 허가가 되어 있는데 소아청소년은 아직 허가된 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좀 아직까지는 왜 허가 외로 이용할 수밖에는 없는데, 소아에서 이제 이 시술을 했다고 해서 지금 밝혀져 있는 위험성은 사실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소아한테 이런 치료를 하게 된다면, 요즘 무슨 뭐 아스퍼거라든지 이렇게 소아기에 발생하는 정신건강의학과 질환에 지적장애라든지 이런 경우에 외국에서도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뭐 뇌 종양이 생기거나 무슨 뭐 큰 문제가 생긴 보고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으나 아직까지는 케이스가 적기 때문에 정말 뭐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부작용, 아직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부작용이 새로 나올지는 몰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위험성이나 이런 것들을 잘 판단을 해서 결정해야 될 문제고요. 일단은 그런 경우에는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를 하셔서 대처를 하시는 게 좋고요. 저는 그냥 일반적으로는 청소년은 돼야, 청소년이 된다는 어떤 의미는 내가 이 시술로 인해서 어떤 불편감을 느낄 때 그거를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정도는 되어야 안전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 정도를 청소년 수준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이 시술의 빈도에 대해서도 여쭤보세요. 이거를 얼마나 그럼 자주 받아야 되느냐.
이 neuromodulation은요, 자주 받는 게 좋습니다. 자주 받는 게. 어떤 논문에는 이틀에 한 번 받는 것보다는 매일 받는 게 더 좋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요. 제 경험에 옛날에 좀 재밌는 경험이 있었는데, 같은 시기에 ADHD가 있는 친구들 둘이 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시술을 했는데, 한 친구는 일주일마다 와서 했고, 한 친구는 2주에 한 번씩 와서 했거든요. 근데 한 몇 달 지나니까 우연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받았던, 자주 받았던 친구가 훨씬 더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비슷한 시간대에 와가지고 어머니가 저 친구는 어떻게 되나 서로 막 이제 비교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2주에 한 번 받으셨던 분이 우리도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받겠다고 이렇게 하셨던 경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 경험이라, 근데 이제 연구 논문상에서도 어쨌든 자주 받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근데 저는 치료가 너무 어려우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어려우면 모든 걸 내려놓고 포기하면서 치료에 매달릴 수는 없어요. 그게 더군다나 빨리 끝나는 치료가 아니라 시간이 오래 걸리는 치료라고 한다면 더더욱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시술을 매일 했던 친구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 한 친구도 있고, 2주에 한 번 한 친구도 있고, 일주일에 두 번 한 친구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었는데요. 제가 판단하는 기준은 일단은 증상이에요. 증상이 빨리 좋아질 수 있는 증상이냐? 그러면 저는 자주 치료해서 금방 치료를 효과를 보고 끝내는 쪽을 선택을 해서 조금 불편하더라도 자주 오셔라. 예를 들면은 자살사고 이런 게 굉장히 심해서 막 매일 저녁 죽고 싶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우울증이 너무 심해서. 이런 경우는 저는 자주 와서 받으셔야 된다. 그래서 한 1, 2주 굉장히 집중적으로 치료를 하자. 또 우리나라 어떤 연구팀이 이 가속형 이 경두개 직류자극, 자기자극술이라고 가속형, Accelerated rTMS라고 하루에 이 일주일치 받을 거를 하루에 몽땅 다 시술을 하면서 얼마나 빨리 좋아지는지 본 적도 있어요. 그 논문상에는 가속화했을 때, 그러니까 조금 더 자주 받았을 때 효과가 조금 더 빨리 나온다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물론 충분히 더 연구가 되어야 되겠지만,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증상이 빨리 좋아질 수 있는 증상이면은 자주 와서 치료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내가 매일 올 수가 없고 직장도 그러면은 계속 뭐 병가를 맨날 낼 수도 없는 거고, 이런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예. 그래서 뭐 우울감이나 의욕이나 특히나 뭐 집중력, 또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 사회성, 뭐 언어 발달 이런 게 좋아져야 된다면 이건 굉장히 오래 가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뭔가 아스퍼거의 문제라든지 자폐 증상이라든지 사회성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오시는 분은 저는 절대 매일 받으라고 권유하지 않습니다. 길게 가야 되니까. 길게 가야 되니까 처음부터 막 진을 빼고 중간에 포기하는 것보다 그냥 처음부터 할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와가지고 이 증상이 정말 효과를 보고 나아질 때까지 조금 오랫동안 길게 끄는 게 훨씬 더 나아요. 네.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그러면은 가이드라인을 어느 정도로 삼느냐? 저는 일단은 뇌파를 측정해서 계속 뇌파가 좋아지는지를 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뇌파를 측정을 하게 되면은 이 환자분한테 어느 부위에다가 TMS를 치료를 해야 되는지도 나오고, 또 이거를 반복 측정했을 때 얼마만큼 좋아졌으니까 여기서 멈춰야 되는지, 아니면 아직 조금 남아있으니까 더 치료를 더 유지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뇌파를 통해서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뇌파는 뭐 일주일마다 찍는다고 효과가 뭐 확확확 바뀌고 이렇게 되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뇌파의 변화를 기대하기 위해서는 증상이 좋아지는 것보다 뇌파가 좋아지는 거는 경험상 조금 더 늦더라고요. 증상이 좋아지시는 거는 조금 더 빨리 한 한 달 이내에도 충분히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있고요. 이게 만약에 뇌파까지 좋아진다 그러면은 한 3개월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10주 치료를 일단 권장을 해드립니다. 10주. 그럼 한 2달 반 정도가 되게 되는 거죠. 10주 동안에 한 달에 이제 한 번 왔을 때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온다면은 10번이 될 거고요. 일주일에 두 번 온다면은 20번이 되겠죠. 예, 이제 그 정도 치료를 일단 해보고 증상이 충분히 개선이 돼서 괜찮다 그러면은 거기서 증상을 이제 치료를 종료를 할 수 있고요. 또 문제가 좀 장기로 가야 된다 그러면은 뇌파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뇌파 검사를 해서 뭔가 좀 좋아지고 안정이 되고 이런 게 얼마나 좋아졌는지를 보고 그 다음 치료 스케줄을 잡는, TMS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증이 많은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TMS의 부작용, 또 치료를 몇 번이나 해야 되는지, 예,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 정리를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기를 빌고요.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